동행 묵상 첫째 해 시월 십일일 이사야 칠 대 일 물결표 여덟 시 이십이 분 사십칠 절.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 A. 동행 묵상을 위한 다짐. 일. 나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 나는 성경을 읽고 얻은 지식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간증하겠습니다. 삼. 나는 오늘의 말씀을 집중해서 읽겠습니다. 어제 읽지 못한 말씀과 내일 읽을 말씀에 미련을 갖지 않겠습니다. B. 동행 묵상의 시작. 일. 찬양. 이. 기도. 하나님과의 동행을 간구하는 기도. 삼. 동행 묵상 첫째 해 시월 십일일 이사야 칠 대 일 물결표 여덟 시 이십이 분 사십칠 절. 새한글 성경 이사야 칠 장. 아하스를 만나라고 말씀하시다. 아하스 때였다. 아하스는 요담의 아들이자 웃시야의 손자로 유다 임금이었다. 시리아 임금 르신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왔다. 그 도시를 빼앗으려 한 것이다. 르말랴의 아들인 이스라엘 임금 베가흐도 함께했다. 그렇지만 그 도시를 빼앗지는 못했다. 오십칠. 누군가가 다윗 집안에 알려주었다. 시리아가 에브라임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하스의 마음이 흔들렸다. 백성의 마음도 그랬다. 숲의 나무들이 바람 앞에 흔들리는 것과 같았다. 오십팔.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셨다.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라. 너의 아들 스아랴숩도 너와 함께 가도록 해라. 윗물물길 끝쪽 빨래꾼의 밖 큰 길가에서 만나라. 그러고는 아하스한테 말해주어라. 오십구. 믿어야 한다. 하나님, 내 자신을 지켜 안정을 유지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 약해지지 마라. 이 연기 나는 두 나무 토막 앞에서 르신과 시리아와 르말랴의 아들이 불처럼 화내지만 별것 아니다. 육십. 시리아가 너를 해치려고 악한 짓을 의논했다. 에브라임과 르말랴의 아들에게 말했다. 유다로 올라가서 그 나라에 겁을 줍시다. 그 나라를 쳐부수고 차지합시다. 그러고는 임금으로 그 가운데 앉힙시다. 다브엘의 아들을요. 예언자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육십일. 하나님, 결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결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시리아의 머리는 다마스쿠스이고 다마스쿠스의 머리는 르신이기 때문이다. 육십오 년 안에 에브라임이 깨져서 더는 민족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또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이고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랴의 아들이다. 너희가 확실하게 믿지 않으면 확실하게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육십이.
임마누엘의 징조. 여호와께서 아하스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 징조를 요청해 보아라. 저 아래쪽 깊은 데 있는 것이든 저 위쪽 높은 데 있는 것이든. 아하스가 대답했다. 요청하지 않겠습니다. 여호와를 시험해 보지도 않겠습니다. 육십삼. 이사야가 말했다. 부디 들어보세요. 다윗 집안의 사람들이여. 사람들을 지치게 만드는 것이 여러분한테는 너무 하찮은 일입니까? 그래서 나의 하나님까지 지치게 만들려는 것인가요? 육십사. 이러므로 주님이 친히 여러분에게 징조를 주실 것입니다. 보세요. 처녀가 아이를 가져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그러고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지어 부를 것입니다. 요구르트와 꿀을 그가 먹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나쁜 것을 마다하고 좋은 것을 고를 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아이가 나쁜 것을 마다하고 좋은 것을 고를 줄 알게 되기 전에 두 임금의 땅이 버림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 앞에서 아하스 임금님이 무서움을 느끼셨지요. 육십오. 여호와께서 아하스 임금님과 임금님의 백성과 임금님의 아버지 쪽 집안 사람들에게 닥치게 하실 날들이 있습니다. 에브라임이 유다에서 떨어져 나간 뒤로는 닥친 적이 없는 날들입니다. 곧 아시리아 임금이 들이닥치게 하실 날들입니다. 아시리아 임금을 통한 심판의 날. 예언자. 그날에 일어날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휘파람을 부실 것입니다. 이집트 강들 끝에 있던 파리와 아시리아 땅에 있던 벌을 불러들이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들이 다 와서 험한 골짜기와 바위 틈에 내려앉을 것입니다. 모든 가시덤불과 물 있는 모든 곳에도 내려앉을 것입니다. 육십육. 그날에 주님이 유프라테스강 건너편에서 사용료를 내고 가져온 면도칼, 곧 아시리아 임금을 시켜서 머리카락과 겉옷을 깎아 버리실 것입니다. 수염도 잘라 버리실 것입니다. 그날에 일어날 일입니다. 사람마다 한 마리 암송아지와 두 마리 양을 살려둘 것입니다. 이 짐승들에게서 나오는 많은 젖에서 요구르트를 만들어 먹을 것입니다. 그 땅 한가운데 남아있는 사람은 누구나 요구르트와 꿀을 먹을 것입니다. 육십칠. 그날에 일어날 일입니다. 천 그루의 포도나무가 있어서 은 천 개 값이 나가던 곳마다 가시와 엉겅퀴의 땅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로 갈 것입니다. 온 땅이 가시와 엉겅퀴의 땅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괭이로 괭이질하던 모든 산에는 사람들이 가지 못할 것입니다. 가시와 엉겅퀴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소를 내보내어 기르는 곳, 양이 짓밟는 곳이 될 것입니다. 육십팔. 팔 장. 급속 약탈 신속 강탈. 예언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오너라. 그 위에다 사람들이 보통 쓰는 철필로 마헬살랄하스바스라고 적어라. 내가 나를 위해 믿을 만한 증인들을 부르겠다. 우리야 제사장과 여베레갸의 아들 스가랴를 부르겠다. 육십구. 예언자. 예언자인 아내를 내가 가까이 하자 아내가 아이를 가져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이 이름을 마헬살랄하스바스라고 지어 불러라. 아이가 아빠, 엄마 라고 부를 줄 알기 전에 일어날 일이 있기 때문이다.
다마스쿠스의 재물과 사마리아에서 가져온 약탈물이 아시리아 임금 앞으로 옮겨갈 것이다. 칠십. 아시리아 임금이 올라올 것이다. 예언자. 여호와께서 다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백성이 잔잔히 흐르는 실로아흐 물을 마다했다. 그들의 기쁨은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이다. 칠십일. 이러므로 보라, 주가 그들 위로 세차고도 큰 강물을 올라오게 할 것이다. 곧 아시리아 임금과 그의 온갖 영광이다. 물이 이 백성의 모든 물길 위로 올라오고 물가로 흐를 것이다. 물이 유다로 밀려와서 넘쳐 흘러 지나갈 것이다. 목까지 차오를 것이다. 그러나 그의 날개가 펼쳐지면 그대의 땅을 그 넓이대로 가득 채울 것이다. 임마누엘아. 칠십이. 땅끝의 모든 사람들이 깨어질 것이다. 하나님, 부서져라, 너희 백성들아, 깨져라. 귀 기울여라, 땅끝의 모든 사람들아. 허리띠를 동여매라, 깨져라. 허리띠를 동여매라, 깨져라. 작전을 세워보아라. 패배할 것이다. 계획을 짜보아라. 이루지 못할 것이다. 임마누엘 때문이다. 칠십삼. 여호와만 두려워하라. 예언자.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손으로 강하게 붙드셨습니다. 나에게 이 백성의 길에서 떠나라고 가르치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너희는 반역이라고 말하지 마라. 이 백성이 반역이라고 말하는 모든 것을 두고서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겁내지 마라. 칠십사. 예언자. 여러분은 전능하신 여호와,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합니다. 여호와야말로 여러분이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야말로 여러분이 겁내야 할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 거룩한 곳, 성소이 되실 것입니다. 걸리는 돌과 걸려서 비틀대게 하는 바위가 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두 집안에게 올가미와 덫이 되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이 거기에 걸려서 비틀댈 것입니다. 넘어져 부서지고 덫에 걸려 붙잡힐 것입니다. 칠십오. 나는 여호와를 기다릴 것이다. 하나님, 글로 적은 증언을 둘둘 말하라. 글로 적은 가르침을 도장 찍어 봉해서 나의 제자들 가운데 두어라. 예언자, 나는 기다리겠습니다. 여호와를. 얼굴을 감추어 야곱 집안이 못 보게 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 희망을 겁니다. 아, 나와 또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가운데서 징조와 증표가 되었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께로부터 비롯된 일입니다. 시온산에 머무시는 하나님께로부터요. 칠십육. 누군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물어보세요. 죽은 사람의 영들과 넘치는 영들에게, 속삭이며 웅얼대는 영들에게요. 백성이 자신의 신들에게 물어보는 것 아니겠어요? 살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죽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것 아니겠어요? 가르침과 증언을 받으려고요. 칠십칠. 참으로 그들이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그들에게 새벽빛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려움이 올 것이다. 예언자. 백성이 풀이 죽고 굶주린 채 이리로 지나갈 것입니다. 굶주려서 화를 낼 것입니다. 얼굴을 위로 향한 채 자신들의 임금과 하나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백성이 땅을 살펴볼 텐데, 어려움과 어둠, 괴로운 암흑뿐일 것입니다. 캄캄함 속으로 내몰릴 것입니다. 목차로 이동. 칠십팔. 동행 묵상, 첫째 해 시월 십일일, 이사야 칠 대 일 물결표 여덟 시 이십이 분 사십칠 절. 메시지 성경. 이사야 칠 장. 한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아하스가 유다의 왕으로 있던 때에 아람 왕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인 이스라엘 왕 베가가 예루살렘을 공격했으나 성공하지 못했다. 칠십구. 아람과 에브라임, 이스라엘 이 동맹을 맺었다는 사실이 다윗 왕실에 전해지자 아하스와 백성은 크게 동요했다. 그들은 사시나무 떨듯 떨었다. 팔십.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아하스를 만나라. 내 아들 스아랴숩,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을 함께 데리고 가거라. 성의 남쪽 공중 빨래터로 가는 길인 윗저수지의 수로 끝에서 그를 만나 이렇게 전하여라. 팔십일. 내 말을 듣고 진정하여라. 두려워하지 마라. 다 탄막대기에 불과한 그들, 아람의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 큰 소리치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팔십이. 아람이 에브라임의 르말리야의 아들과 더불어 너를 해칠 계략을 꾸몄다. 가서 유다를 치자. 결판내서 우리 것으로 삼고 다브엘의 아들을 꼭두각시 왕으로 세우자. 며둘이 공모했다. 팔십삼. 그러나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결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아람의 수도는 다마스쿠스고 다마스쿠스의 왕 르신은 그저 인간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에브라임도 육십오 년이 지나기 전에 나라가 망해 돌무더기밖에 남지 않을 것이다. 에브라임의 수도는 사마리아고 사마리아의 왕은 고작 르말리야의 아들에 불과하다. 너희가 믿음 안에 굳게 서지 않으면 도무지 제대로 서지 못할 것이다. 팔십사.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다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 하나님에게 표징을 구하여라. 무엇이든 구하여라. 통 크게 구하여라. 하늘의 달이라도 구하여라. 그러나 아하스가 말했다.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께 그런 요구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팔십오. 이사야가 그에게 말했다. 다윗 왕실이여, 잘 들으십시오. 그대들은 소신과 위선에 불과한 경건으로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고 그것으로도 모자라서 이제는 하나님까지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팔십육. 그러니 주께서 친히 그대들에게 표징 하나를 주실 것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처녀인 한 소녀가 잉태하게 될 것입니다. 그녀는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라 할 것입니다. 그 아이가 열두 살이 되어 도덕적 판단을 할 수 있을 때가 되면 전쟁의 위협이 끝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을 놓으십시오. 그대들을 그토록 근심케 하는 저 두 왕은 그때쯤 사라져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팔십칠. 그러나 이 경고도 함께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왕과 백성과 이 왕실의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나 나라가 두 동강 났던 그때 이래로 가장 혹독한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아시리아의 왕이 올 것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집트 나일강 원류의 파리떼를 부르시고 아시리아 땅의 벌떼를 불러 오실 것이다.
그것들이 와서 이 나라 구석구석까지 쓸어버릴 것이다. 무엇으로도 그것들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팔십팔. 또 그때가 되면 주께서 유프라테스 강 저편에서 빌려온 면도칼, 아시리아의 왕을 말한다. 을 가지고서 머리와 음부의 털을 다 밀어버리실 것이다. 너희는 발가벗겨져 수치와 치욕을 당하게 되리라. 그분께서 너희 수염을 다 밀어버리실 것이다. 그때 살아남은 자들은 소 한 마리, 양 두 마리만 있어도 자신을 행운아로 여길 것이다. 적어도 우유는 많을 테니 말이다. 그 땅에 남은 자들은 극히 간소한 음식, 버터와 꿀만으로 사는 법을 배워야 할 것이다. 팔십구. 그것이 다가 아니다. 좋은 포도원들이 지천이던 수천 개도 넘었던 수억 가치의 포도원들. 이 나라가 조그만 잡초 밭으로 바뀔 것이다. 어디를 보아도 잡초와 가시덤불밖에 없으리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잡초 밭이 토끼 사냥때나 소용있을지 모르겠다. 소와 양들만이 먹을 것을 찾아 이리저리 헤매고 다니겠지만 잡초뿐인 그 땅, 예전에 비옥하고 잘 가꿔진 과수원과 들판은 흔적조차 찾을 수 없을 것이다. 구십. 팔 장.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커다란 종이 한 장을 가져다가 지워지지 않는 잉크로 이렇게 적어라. 이는 마헬 살랄 하스바스, 노략, 빨리 온다, 약탈, 서둘러 온다, 위 것이다. 나는 정직한 사람들, 곧 제사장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그 문서의 증인으로 세웠다. 구십일. 그런 다음에 여예언자인 내 아내가 있는 집으로 돌아갔다. 그녀가 아이를 가졌고 아들을 낳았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아기의 이름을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고 지어라. 그 아기가 아빠와 엄마를 부를 줄 알기 전에 아시리아 왕이 다마스쿠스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재산을 모두 약탈해 갈 것이다. 구십이. 하나님께서 내게 다시 말씀하셨다. 이 백성이 고요한 실로아 물에 등을 돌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바라보며 흥분해 있으니. 구십삼. 내가 나서서 유프라테스의 거친 홍수를 톡톡히 맛보게 해주겠다. 아시리아 왕과 그 위력이 홍수처럼 강둑을 터뜨리고 유다로 넘쳐 흘러와 눈앞에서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릴 것이다. 물이 너희 목까지 차오르리라. 오 임마누엘이여, 미친 듯이 날뛰는 그 강물, 거대한 날개처럼 너희 온 땅을 뒤덮을 것이다. 구십사. 그러나 너희 압제자들아, 사태를 직시하고 너희 가슴을 쥐어뜯어라. 먼 나라든 가까운 나라든 모두 잘 들어라. 최악을 각오하고 너희 가슴을 쥐어뜯어라. 그렇다. 진정 최악을 각오하고 너희 가슴을 쥐어뜯어라. 너희 생각대로 이런저런 일을 도모해 보아라. 다 헛일일 뿐이다. 이런저런 말을 떠들어 보아라. 다 헛말일 뿐이다. 모든 말, 모든 일 뒤에 남는 것은 결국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일테니. 구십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께서 내게 강하게 말씀하셨다. 두 손으로 나를 움켜잡으시고는 이 백성을 따라가지 말라고 경고하셨다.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이 백성을 따라하지 마라. 그들은 늘 누군가 자신을 해칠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생각하며 두려워 떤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이 염려하는 것을 염려하지 마라. 구십육.
염려하려거든 거룩하신 분을 염려하여라. 만군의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거룩하신 분은 너희의 은신처가 되기도 하시지만 너희 길을 막는 암석, 고집센 이스라엘 두 집안에 가는 길을 막아서는 바위, 예루살렘 시민의 출입을 막는 철조망이 될 수도 있다. 많은 자들이 뛰어가다 그 바위와 부딪혀 뼈가 아스러지고 그 철조망에 걸려 헤어나오지 못할 것이다. 구십칠. 이 증언을 잘 받아들이고 이 가르침을 잘 간직하여 네 제자들에게 전하여라. 나는 하나님을 기다릴 것이다. 자신을 숨기고 계신 그분을 기다리며 그분께 소망을 둘 것이다. 나는 이 소망을 지키며 여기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과 더불어 그들은 이스라엘을 향한 표징이다. 시온산에 거하시는 만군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의 표징, 소망의 표징이다. 구십팔. 사람들이 너희에게 점쟁이들을 한번 찾아가 보지 그래. 영매들에게 물어보지 그래. 영계에 들어가서 죽은 자들과 접촉해보는 것이 어때? 라고 말하면 이렇게 대답하여라. 아니, 우리는 성경을 연구할 것이다. 구십구. 다른 길을 시도해보는 자는 결국 아무데도 이르지 못할 것이다. 막다른 골목이 기다릴 뿐이다. 좌절하고 절박한 그들. 이것저것 시도해보지만 아무 효과가 없으면 화가 치밀어 올라 처음에는 이 신, 다음에는 저 신에게 욕을 퍼붓는다. 이 길, 저 길 기웃거리고 위를 보았다, 아래를 보았다, 옆을 보았다 하지만 결국 아무것도 보지 못한다. 막다른 골목, 텅 빈 굴, 공허한 흑암에 처할 뿐이다. 목차로 이동. 백. 동행 묵상, 첫째 해 시월 십일일, 이사야 칠 대 일 물결표 여덟 시 이십이 분 사십칠 절. 저녁 묵상. 일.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이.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백일.